사랑하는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우리가 마주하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잡으십시오. 형제의 사랑으로 서로 다정하게 대하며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십시오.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십시오. 소망을 품고 즐거워하며 환난을 당할 때에 참으며 기도를 꾸준히 하십시오. 성도들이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쓰십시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축복을 하고 저주를 하지 마십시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로마서에서 살아있는 삶의 예배에 관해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묵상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삶으로 드리는 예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리의 삶이 예배의 순간이 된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사실 예배는 특정한 장소인 교회 예배당과 특정한 형식을 따라 드리는 것이 익숙하고 편합니다. 그러니 정해진 날짜인 주일에 정해진 장소인 교회 예배당에 나와 정해진 시간인 내가 드리는 몇 부 예배를 통해 드리는 것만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구별해서 드리는 예배라면 삶의 예배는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나의 삶 가운데 흘러나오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주님께 있음을 나타내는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십이 장 처음에 나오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영적 예배의 모습을 우리 한번 기억해 보십시다. 그리고 거기에서 드려지는 살아있는 제물과도 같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하심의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드려지는 그 제물이라면 우리의 삶은 살아있는 그 생명력이 넘치는 예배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 우리가 현실 속에서 말 그대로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는 살아있는 제물로 드려진 생명력 넘치는 예배자의 모습보다는 오히려 죽은 제물처럼 살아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에서의 생활 모습과 교회 밖에서의 생활 모습이 다를 때가, 아니 달라야 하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많은 것이죠. 왜냐하면 교회는 그래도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통하는 무엇인가가 있는데 세상은 다양한 사람과 다양한 종교를 가지고 살아가기에 또한 세상이 추구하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시는 삶과 다른 방향으로 향하고 있기에 좀처럼 세상 속에서 살아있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교회 생활에서 드리는 예배의 형식으로 할 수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실제적인 삶의 예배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앞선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의 말씀에 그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하면서 세상은 죽음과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간다는 사실을 다시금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바울의 말대로 세상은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살아가더라도 그 끝은 죄의 삯인 사망으로 향해 달려갑니다. 아무리 가치 있는 일을 해도, 아무리 좋은 것들을 많이 만들고 일으켜도 그 어느 것 하나 마지막에는 가져갈 수 없고 그저 죽음의 종착지로 달려가는 비참하고 절망적인 상황이 죄로 인해 죽음에 놓여진 우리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것은 변하지 않는 것 같아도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바뀐 유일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 생명이 우리에게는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없어지지 않았던 죄의 결과인 영원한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그 부활하심을 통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구원받은 존재가 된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인 것이죠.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믿음의 삶은 이제 그 어느 순간도 절망이거나 비참함이 아니라 감사함과 기쁨 그리고 소망의 순간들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풍성한 은혜 가운데 마치 그리스도께서 대속제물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은 살아있는 제물로 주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삶을 살아간다면 과연 그 모습이 어떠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가장 먼저 사랑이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선한 것을 굳게 잡으면서 악한 것을 멀리하고 그 안에 사랑이 풍성하게 넘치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는 삶이 살아있는 예배자의 삶의 모습인 것이죠. 사랑의 조건을 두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아무것도 없는 그런 나를 그저 나라는 존재만으로 주님께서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인 것이죠. 따라서 사랑은 우리 자신의 어떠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자리에서 사랑을 하며 살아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충만해져서 우리 속에 차고 넘쳐 흘러나오는 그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치는 사람은 당연히 이웃을 사랑하고 다정하게 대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서로를 주 안에서 존중합니다.
주님을 많이 알든 적게 알든 주님 앞에서 잘하든 못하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살아가기 때문에 그 사랑 가운데서 열심을 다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보이지는 않지만 내 속에서 내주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그 속에 계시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이전의 삶보다 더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죠. 그러니 삶의 예배자인 그리스도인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죄의 결과의 비참함과 절망에 놓인 죽음 앞에 선 사람들은 어떤 소망도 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인생은 어떠하든지 영원한 죽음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부활 생명을 소유한 그리스도인은 영원한 생명과 그 삶에 대해서 소망을 갖게 되고 이것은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부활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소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삶 그 자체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예배의 초소가 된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벅찬 기쁨의 삶이 아닐까요? 따라서 때론 삶 속에서 환난을 당하더라도 좌절이 아니라 소망을 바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오래 참음의 힘을 주님께서 공급하시며 그 힘든 순간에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은 바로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하심 가운데 하나님과의 그 인격적인 교제인 그 기도가 끊어지지 않는 것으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거창한 기도의 자리와 시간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때론 걸어갈 때에도, 직장에서 일을 할 때에도, 학교에서도, 어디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물음으로 언제든지 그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주님과의 만남 그 자체가 우리의 예배의 자리가 되는 것이고, 모든 순간 나의 삶을 붙드시는 그 살아계신 주님만을 바라보는 예배의 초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으로 사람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신 그 마음으로 정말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까지도 축복해 줄 수 있습니다. 아, 이 사람 정말 복되다. 당신의 삶을 인도하시고 변화시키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한다고 이렇게 축복하며 나의 모든 상황을 주님께 맡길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삶의 예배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삶의 예배자로 선다는 것은 우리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어렵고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나의 삶이 살아있는 제물로 주님께 드려진다는 것은 나의 생각과 나의 자아로 나아간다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나의 자아는 주님의 제단 앞에 죽고 주께서 살아나신 그 부활 생명으로 바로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그 역사 가운데 내 안에서 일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주님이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매일 십자가 앞에 죽고 십자가 앞에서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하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죽고 주만 살고 나는 없고 주님만 있는 것. 그와 같은 삶에 하나님 나라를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하시며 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회복시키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복된 삶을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동안 누리시는 그 은혜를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죄에서 생명으로, 죽음에서 부활로 옮겨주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주님 알게 하여 주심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하늘로부터 공급받는 힘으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으로 하루를 시작하길 원하고 그 앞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늘 주님의 사랑을 아는 자로, 사랑을 누리는 자로, 경험하는 자로 세상 가운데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환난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마음으로 죄를 짓지 않게 하시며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의 눈을 들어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기뻐하게 하시고 즐거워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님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힘을 주님께서 공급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